세계 최고 해변 중 하나가 캐나다, 그것도 BC주에 있다. 여행 전문 매체 빅세븐 트래블이 발표한 2025 세계 최고 해변 50선의 BC 토피노의 체스터먼 비치가 16위에 올랐다. 캐나다 해변 중 유일한 순위 진입이다. 체스터먼 비치는 반려견과 함께하는 여름 여행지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해외 매체에서도 꾸준히 호평받아왔다. 비록 국제 환경 안전 인증인 Blue Flag를 획득하진 않았지만 그 자연적 매력과 뛰어난 접근성으로 많은 여행객의 사랑을 받는다. 총 2.7km에 이르는 백사장은 북쪽과 남쪽 체스터먼을 연결하며 서핑, 반려견 산책, 폭풍 관측, 조용한 해변 산책 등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한다. 특히 썰물 때면 자연 모래 언덕인 툼볼로가 드러나며 이를 따라 프랭크 섬까지 걸어갈 수 있다. 단, 섬은 개인 소유지이므로 주의가 필요하다. 토피노시에 따르면 체스터먼 비치는 자전거나 도보로 갈 수 있는 multi-use path가 있으며 차량 이용 시 릴로드와 체스터먼 비치 로드의 유료 주차장과 편의시설이 마련돼 있다. 공용 화장실, 샤워시설, 계절별 제한이 있는 모닥불 구역까지 잘 갖춰져 있어 사계절 내내 인기다.